시작했어요?
응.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이건데요. 아빠가 사준 장난감인데요.
<laughs>
그런데 변신할 것도 있고 피서도 있어요. 여기 봐요. 여기 보여줘봐. 근데요, 여기 높아서 무서운데요. 다른 사람이 말 건데 와서 없은 사람이 있으니까 괜찮아요. 근데 수영장도 있고 재밌게 했어요. 네, 근데 이거 변신할 수 있어요. 변신 해보는 거 밝게 가는 거예요. 이거 뭐냐면요? 하루 가볼 거예요. 잠깐 변신해볼게요. 예. 아직도 할 거야, 아빠. 끝나지 않았어.
운치 안 해?
엄마 유튜브는 은지 미세나래요.
다 됐어요?
아지야.
뭔가 이야기하면서 해야지, 유한.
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근데요, 이건데요. 여기 이렇게 돼요. 이거 빼면 이거 빼주니까요. 그런데요. 네, 이렇게 하면서 장난감 오래오래 사준데 한 번인가 사줘준 거 있어요. 그러니까 엄마가 혼나줬어요. 그러니까요, 무서웠죠? 근데요, 그거 높하게 무서운데 여기 호텔입니다. 타워가 있고요. 변신 다 됐어요. 네, 여러분, 바이바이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아하하하.